오늘 할 컨텐츠는 제가 내일 촬영이 있기 때문에 타투 스티커 다섯 개를 준비했는데 이거 세 개는 안 쓸 거고 이렇게 두 개의 꽃 타투 스티커를 사용해가지고 청순 청순 여성 여성한 느낌의 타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타투 스티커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출처는 타티스트에서 구매를 했고요. 타티스트 홈페이지에서 직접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. 예쁘다. 제가 사용할 거는 실로분 이거랑 이프 타투라는 두 개를 사용할 겁니다. 일단 한번 모양대로 오려보겠습니다. 다 잘랐어요. 으, 안 돼! 준비물은 물, 물을 묻힐 물티슈. 여기다 붙일까? 이거 붙일 거예요, 여기다가. 한번 첫, 첫 바다로 붙여보겠습니다. 아, 나 너무 무서워. 이거를 설명이
필름을 벗기고 붙이고 싶은 위치에 꾹 눌러서 접촉시킵니다. 타투 스티커에 촉촉히 젖을 정도로 물을 분사해줍니다. 열을, 손바닥 열을 이용하여 밀착시킨 뒤 십 초 후 종이를 제거합니다. 라고 써있었네.
나 붙였어! 나 붙였어! 나 붙였다! 이 위에 물을 촉촉히. 저는 물 분사기가 없어서 물티슈를 이용해 주겠습니다. 십 초 동안 열을 이용하여 눌러줍니다. 떼볼까요? 오, 예쁘다. 오, 예쁘다. 필름 떼고. 핫! 와, 신기하다, 근데.
아, 이건 조금 아쉽다. 중간에 머리카락 끼어가지고. 흠집. 내일은 뭐 하시나요? 와, 지워야 돼. 예쁘다. 반지 가져와서 해봐야겠는데 뭘 진짜 늦게 봤어. 그래도 나름 꽃이라서 그나마 낫다. 그쵸? 요렇게는 내일 들고 가서 얼굴에도 몇 개 붙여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는 남겨가도록 하겠습니다. 징그러운 것 같기도 하고. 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제가 오늘은 이렇게 타투를 하고 타투 스냅을 찍으러 갈 건데, 다들 타투 스냅이라고 하니까 그게 뭐야? 막 그런 반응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예쁘게 한번 찍어보고 오겠습니다. 브이로그로 살짝살짝씩 남겨볼 예정인데 정신 없을 것 같아서 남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오프닝을 한번 찍어보고 가서 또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거 처음 해봐서 엄청, 엄청 어색한데 그래도 나름 꽃이라서 막 부담스럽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. 한번 찍고 오겠습니다. 스튜디오는 처음 와봤는데 와, 신기하다. 각각의 포토존이 다 있네요. 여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저는 오늘 타투가 컨셉인 사진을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차피 처음에 한 삼십 초는 보신 거니까.
아, 맞아요.
네.
<laughs>
이제는 안 합니다. 삼십 초.
오, 나한테 보이네?
네?
나한테 보이네.
네. 저는 카메라로 보고 보니까.
아.
여기를 틈틈이 눌러주셔야 돼요. 여기가 이게 그 보통 야외에서 찍으면 다 날려버려서 뒤에가 안 보여요. 네, 근데 스튜디오는 뒤가 어느 정도 보여서 머리카락이 뜬 게 다 보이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최대한 하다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눌러주셔야 돼요. 공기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렇게. 네. 나중에 눌, 너무 눌린 거는 육 킬로그램 살리면 되는데 없애는 거는 티가 나요. 네. 계속 틈틈이 눌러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저격수
어, 귀여워요.
얼굴은 각선이 가고, 눈 각선이 가고.
네.
네, 저기 나오죠? 고정이 나오죠? 후고정이 나오죠?
네.
네. 아니, 아니 여기까지만 올라가요. 너무 올라갔어. 아, 집에서 그렇게 놀아요? <laughs> 여기 여기.
아, 근데 여기가 부실한데?
네? 너무 아이고, 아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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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으라고요. 엉덩이를 여기다 대라고요.
아, 저기 앉으라고요?
이쪽에다 대든 이쪽에다 대든. 아유, 너무 위험하게 놀아. 나와라.
두 번째 의상.
자, 목소리 안 낼 거죠? 어?
넣을까요?
노실 거면 빨리 대사를 쳐야죠. 왜 대사를 안 쳐요?
아, 예쁜데?
<laughs>
<laughs> 아, 잘 나왔는데?
와우.